또한 추후에도 예리가 이와 같은 성적을 유지한다면 이천이십사 년 파리올림픽 출전까지 기대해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온라인에서 예리를 향한 축하가 쏟아지고 있는 동시에 네티즌들 도마에 오른 한 댄서가 있습니다. 바로 스우파 출연 당시 여러 논란을 일으킨 원트의 로잘린이죠.
오놀라워라.
최근 방송가는 엠넷 스트릿 우먼 파이터의 댄서들이 장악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주로 각 크루 리더들이 크게 주목받고 있는 상황에서 더 눈길이 갈 만한 댄서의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스우파 유일의 비걸 YGX 예리가 그 주인공인데요. 예리가 최근 개최된 이천이십일 브레이킹 K 시리즈 이 차 대회 일반부 비걸 부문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에 스우파 팬들의 가슴은 웅장해지는 중입니다. 오 파워 무브 쪽이기보다 스타일 무브 쪽이구나 멋있어. 예리는 이것도 하고 스우파도 하고. 와, 예리 무브 음악이랑 같이 보면 개쩔어. 박자랑 음악 맞춰서 탑락하는 거 존멋임. 진짜 스우파에서 반의 반도 안 보여준 거네. 와 멋있다. 네티즌들은 이번 예리의 우승을 통해 그동안 예리가 스우파에서 보여준 실력은 극히 일부였다면서 환호하고 있죠. 그리고 예리가 왜 그토록 스우파에서 자기관리에 철저했는지 이해하게 됐다는 반응도 적지 않습니다. 와이지엑스가 케이팝 사대천왕 미션 일 등 부상으로 마사지를 받을 때 예리가 근육이 풀어진다며 혼자 발마사지만 받은 것도 그랬죠. 뿐만 아니라 스우파 스튜디오 댄스 배틀 무대의 바닥을 왜 그리 살폈는지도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 예리가 제대로 브레이킹 댄스를 추면 바닥이 온전하지 않았을 테니까요. 이미 예리는 이천십팔 년 부에노스아이레스 청소년 올림픽 동메달과 이천이십일 년 레드불 비씨원 이배틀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는 등 대한민국 비걸씬에서 가장 뛰어난 성과를 거둔 바 있죠. 이번 브레이킹 K 시리즈 우승의 의미는 매우 특별한데요. 바로 한국 국가대표로 가는 관문이기 때문입니다. 일, 이 차 대회 우승자를 포함해 대회 랭킹 포인트 합산 십육 위에 드는 선수들이 곧 있을 국가대표 선발전을 겸해 열리는 파이널 대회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만약 예리가 국가대표로 선발된다면 이천이십이 항저우 아시안게임을 비롯한 각종 국제대회에 태극마크를 다는 것입니다. 또한 추후에도 예리가 이와 같은 성적을 유지한다면 이천이십사 년 파리올림픽 출전까지 기대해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온라인에서 예리를 향한 축하가 쏟아지고 있는 동시에 네티즌들 도마에 오른 한 댄서가 있습니다. 바로 스우파 출연 당시 여러 논란을 일으킨 원트의 로잘린이죠. 이번 예리의 쾌거에 로잘린이 소환된 이유는 스우파에서 한 발언 때문입니다. 와이지엑스와 원트가 맞붙었던 케이팝 사대천왕 미션은 서로의 안무를 카피하는 구간이 있었죠. 와이지엑스가 자신들만의 무기인 예리를 활용해 원트가 못 따라할 것 같은 브레이킹 댄스를 넣는다고 하자 로잘린은 상대팀 예리가 두렵지 않다며 한 말이 문제였는데요.
당시 로잘린은 예리를 두고 근데 뭐 춤 못 추잖아 라며 댄싱을 잘하는 비걸은 아직 한 명도 못 봤다고 예리뿐만 아니라 비걸이라는 장르 자체를 깎아내리는 것처럼 발언한 것이죠. 또한 로잘린은 예리를 활용한 안무에 대해 대단한 것도 아니라고 말했으며 억지 브레이킹이라는 단어도 사용했죠. 당시 방송 이후 예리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로잘린의 발언을 의식한 듯한 내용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예리는 누가 뭐래도 한국 비걸들이 제일 멋지다며 수많은 가시밭길을 헤쳐온 사람들이라는 글과 함께 비걸 대회 사진을 올린 것이죠. 그때 두 사람 간의 이야기는 스우파 팬들에게 크게 주목받지 못했지만 이번 예리의 우승으로 재조명되는 것으로 보이네요. 최근 로잘린은 인스타그램 활동을 재개하며 근황을 알렸습니다. 로잘린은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원트와 함께 있는 모습을 올리기도 했으며 가장 최근에는 에스파의 신곡 세비지에서 자신이 참여한 안무 영상을 올렸죠. 이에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로잘린의 인스타그램 활동을 두고 하나둘씩 의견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쟤한테 뭘 기대해. 그냥 인스타 게시만 안 한 거일 듯. 이미 사과했고 이젠 뭐 어쩌라고? 하는 마인드면 웃긴 거지. 애초에 상대 피해자가 공개 안 했었으면 그냥 계속해서 뻔뻔하게 읽씹하고 잘 살았을 테니까. 그중 보아, 동방신기, 태민, 엑소 등 에스엠 아이돌 안무들로 유명한 백구영이 로잘린을 언팔했다는 소식에 반응하고 있는데요. 알고 보니 백구영은 로잘린이 소속된 타파하의 원장이라는 것이죠. 그간 에스엠 아이돌 그룹 안무에 참여한 로잘린입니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로잘린의 본업에 적지 않은 영향을 주는 것이기에 꽤나 의미심장한 상황이죠. 참고로 네티즌들에 의하면 로잘린 역시 백구영을 언팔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waacking 배울 때는 립제이에 손절당하고 voguing 배울 땐 러브란한테 손절당하고 이젠 백구영. 근데 로잘린 같은 실력에 가는 판마다 손절당하는 것도 신기함. 춤 레알 개잘 춘다고 생각하는데 개인 레슨건 때문에 그런 건가 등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 한 네티즌은 원래 절친으로 알려진 노제와의 관계 변화를 언급하기도 했죠. 글쓴이는 노제가 로잘린 인스타에 맨날 좋아요랑 댓글 남기더니 이제 좋아요도 안 눌러준다며 노제 이제 탑급 되는데 사람도 가려서 사귀어야지라고 썼습니다. 이 글에 공감하는 네티즌들은 현명하다. 노제애가 너무 착하기만 해서 괜히 잘린이 불쌍하다고 챙길까봐 걱정했는데 마냥 착해 빠진 애는 아니라서 다행인 듯. 거기에 좋아요 누르고 여태 교류하는 이 병신이기 등 댓글을 달았습니다. 한편 예리가 속한 YGX 크루원들의 최근 인스타그램 활동 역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맨 오브 우먼 미션에 대한 예리의 글은 네티즌들에게 감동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예리는 이 글에서 짧은 준비 기간의 컨셉부터 무대 완성까지 해내야 하는 상황 속에서 빠르고 명확한 리더의 아이디어를 의심의 여지 없이 따랐다며 저의 부족함을 제외하고 퍼펙트한 무대였다고 감히 적어봅니다.
그 어떤 비평도 받아들일 자세가 되어 있다고 자신의 생각을 멋지게 밝힌 것이죠. 여기에 같은 크루인 지효는 내 어린 신랑 좀 멋지네, 심쿵이라고 댓글을 달았고 여진 또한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화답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여진은 예리의 우승 기념사진과 함께 우리 예리를 담아내기엔 좁은 세상이라며 몸도 성치 않고 스케줄도 힘들 텐데 잘해낸 우리 막냉이 최고라는 글로 훈훈함을 더했죠. 또한 예리와 스우파 리더들의 따뜻한 관계도 네티즌들에겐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예리가 과거 댄싱하이에서 인연을 맺었던 효진초이가 자신을 걱정하는 영상과 함께 효진쌤이 너무 보고 싶다라고 올리기도 했으며 아이키 앓이 중인 예리의 모습이 담긴 방송 장면과 인스타그램도 보는 이들을 흐뭇하게 만들었죠. 뭔가 무해한 조합 느낌이다. 귀엽군. 귀여워. 이 조합 너무 좋아. 아이키 다 꼬시고 다녀. 특히 예리가 자신의 카톡 고독방에서 밝힌 리정과의 이야기가 큰 감동을 전하고 있는데요. 예리는 자신이 안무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리정 덕분이며 리정 언니 수업에 자주 같이 헬퍼로도 갔다는 사연을 밝혀 많은 이들에게 따뜻함을 전했습니다. 둘 다 너무 좋다. 관계성이 아이돌 그룹이라니깐. 훈훈하다. YGX 응원해. 참으로 다양한 감정을 느끼게 해주는 스우파의 댄서들. 비록 스우파가 끝나도 계속 꽃길만 걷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이상 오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